뭔 CC랑 과대를 꼭 해라야. <laughs> 어, 저기 못된 사람이 있어요. 저기 못된 사람이 있어. <laughs> 악마다 악마. 난 CC를 본 적이 있나? 주변에서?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CC? 고딩이라 모르는데 CC가 왜 안 좋은 거냐고요? 그냥 뭐 고딩이랑 똑같이 반에서 연애하다가 깨지면은 이제 그냥 뭐 서먹한데 서로 얼굴 맨날 보면서 수업 들어야 되니까 그게 약간 불편한 거지. 게다가 이제 좀 뭐 다른 애가 헤어지고 며칠 뒤에 새로운 애가 애인이 생겼다 하면 약간 좀 뭐 다 주변 사람들 다 알게 되니까. 근데 또 그게 또 있어. 이제 또 그 같은 과 CC면은 친구가 겹치잖아. 대부분 같은 과 CC에서는 친구였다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내 친구가 제 친구고 제 친구가 내 친구인 경우가 되게 많지. <laughs>